안녕하세요. 시공조아의 이 팀장.
김지환입니다.
네, 대표님, 저희가 오늘 신림역 앞에서 이렇게 인사를 드리게 됐는데요.
네. 네.
저희가 왜 신림역에 온 거죠? <laughs>
아, 여기 신림역에 엄청난 이전 상권이 살아있는 지역인데 이쪽에서 의뢰가 오셨어요.
네. 네.
네.
어, 근데 이렇게 상권이 살아있는데 굳이 리모델링을 하시는 이유가 있을까요?
그래서 이제 가봐서 어떤 문제점이 있는지 가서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럼 저희 한번 출발해 보시죠. 네, 가세요.
네.
네, 대표님, 저희가 도착해서 보니까 여기가 숙박업소를 운영하던 건물이었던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어, 근데 숙박업소는 이렇게 리모델링을 이렇게 뭐 새롭게 뭐 더 깨끗하게 하시고 싶어서 의뢰를 주신 건지 아니면 어떤 상황인가요?
네, 네. 네, 네. 보시다시피 앞에서는 막 되게 상권이 살아있는 지역이었는데 여기 저는 숙박업소가 코로나 이후로 잘들 안 되고 계세요.
네. 음. 아, 그쵸.
그래서 매물도 많이 나오고 매물이 나오니까 그 매물건을 이용해서 투자를 하시는 분들한테 저희한테 연락도 많이 오고, 그래서 비슷한 상담건이 굉장히 많은데 요 건이 조금 약간 대표적인 케이스라서 오늘 소개를 하게 됐습니다.
음. 아. 음. 네. 어, 그러면 이제 이 숙박시설을 더 좋은 숙박시설로 하는 건가요?
네. 네.
아니면 아예 용도 자체를 변경해서 하게 되는 건가요?
용도 자체를 근린시설로 바꿀 생각이에요.
네. 아, 근린시설로 바꾸시는 거구나.
네. 네, 네.
어, 이 형태의 모습이 어떻게 근린시설로 바뀌게 될지 조금 궁금해지는데요.
네. 네, 네.
네, 그럼 조금 더 자세하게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건물은 천구백팔십육 년도에 완공이 됐어요.
네. <gasps> 네.
완공이 됐는데 사실 지금 보면은 외부도 한번 손을 대셨고, 어, 내부도 인테리어를 간단히 하셨어요.
음. 음.
그래서 좀 어느 정도 좀 버텨오셨는데 좀 더 대대적으로 뭔가가 이루어지지 않는 이상은 수익성이 나질 않는 상황이세요.
음.
네.
아.
그래서 저희한테 의뢰가 들어오게 됐어요. 네, 네.
어, 팔십육 년도면 굉장히 오래된 건물이네요.
네, 맞습니다.
노후화 삼십 년이 넘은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아.
지금 대지 면적은 사십사 점 육 평, 그리고 저 건폐율은 오십육 퍼센트, 용적률이 이백십칠 퍼센트.
음. 네. 음.
어, 사실 용적률도 조금 여유는 있는데 주차장 확보가 좀 어려운 상황이라서 증축을 막 이렇게 자유롭게 해놓을 수는 없어요.
네. 음.
근데 저희가 파악한 바에 의하면 주차장 증설 없이 한 스물두 평에서 스물세 평 정도까지, 예, 증축이 가능해요.
네. 네. 오. 아. 네.
최상층을 십 평 정도만.
음.
네, 왜냐면은 십 평 정도를 증축하시면서 옥상에를 루프탑으로 쓰고 싶어 하세요.
아, 루프탑.
예, 그래서 스물두 평을 증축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나머지 공간을 루프탑으로 쓰시려고 열 평 정도만, 예, 증축을 계획하고 계세요.
네. 음. 아.
네, 네.
옥상까지 루프탑으로.
네, 네.
네.
어, 그리고 저 매입 초기 단계에서부터 어, 잔금 치르시기 전에 저희 방송 내용에 보시면 주거 공간은 내력벽체가 많으니까 리모델링에 좀 적합하지 않을 수도 있다, 투자비가 많이 든다 라는 말씀을 드렸고, 계약을 하셨는데 잔금 치르기 전에 저희 방송을 보시고 어, 저는 어, 내가 계약 잘못했나라는 어, 불안감이 있으셨어요.
네. 그쵸. 음, 그니까요. 아하.
그래서 저희한테 전화가 바로 오셔서 바로 나왔는데 정말도 어, 선택 잘하신 게 내부 구조체가 내력벽이 없었어요.
그럴 것 같아요. 음.
네네.
잠깐만, 숙박 없으면은 내력벽이 당연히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없는 거예요?
네네. 네네네. 네, 맞아요.
이야, 몇 억을 버셨네요.
그래서, 네, 맞아요. 그래서 선택을 되게 잘하셨고요.
<laughs> 네.
그 내력벽을 깨끗이 철거를 해서 근린시설로 바꾸는 데 있어서 손쉬운, 뭐 손쉽다고까지는 아니겠지만 뭐 큰 어려움이 없는 상황의 건물이에요.
음. 음.
네.
아.
그래서 이 건물은 지금 보면 구조는 삼십 년 전, 그리고 마감은 십오 년 전, 그때 유행이 조금 섞여 있는, 네, 그런 상황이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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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지금은 이거를 어떻게 저희는 좀 해결 방법을 갖고 있냐면, 모텔의 특성상 뭔가 좀 막 드러내고도 싶으면서도 드러내고 싶으니까 되게 반짝이는 마감재들을 붙였죠.
음. 음. 아, 막 이렇게 불 들어오고 뭐 이런 거 여기도 있어요.
네네네. 네네네. 네네.
네.
근데 그러면서도 또 가렸어요. 여기 보시면, 네네, 이렇게 이 손님들 뭐 조금 이렇게 쑥스러워 하시는 분들, 예, 직접적으로 저는 마주치지 말라고 이렇게 해놓으셨고, 또 뭐 이거는 뭐 의도된 건 아니겠지만 지하에서 올라오는 비상계단이 이렇게 길게 앞에까지 빠져 있다 보니까 도로에서 막고 있어요.
이 앞에. 그쵸. 네. 아. <laughs> 음. 네. 네. 아.
그래서 저희는 메인 도로에 인접했다는 게 되게 장점임에도 불구하고 요 몇 미터 차이인데 저 전면에 있는 건물보다 죽어 있어요.
아. 네.
그래서 저 도로에서 저희를 바라봤을 때 잘 보이게, 네, 그래서 과거에 숨기고 싶은 건지 드러내고 싶은 건지 뭐 애매모호한 컨셉을 바꿔서 잘 드러내게 할 거고, 또 한 번에 봤을 때 또 이 건물이 좀 각도상 그것도 막 바로 노출이 되는 게 아니에요.
음. 더 잘 보이게? 아유, 네. <laughs> 애매한, 네. 음. 네, 그러면 어떻게.
그래서 저쪽에 보이시는 저쪽 측면에, 예, 이쪽 측면에는 저희 건물 컨셉에 어울리는 구조물을 설치를 해서, 네, 네, 간판을 달고 저희 디자인과 어울리는 구조물을 설치해서 저희 건물이 좀 기역자로 꺾어져서 크게 보이는 효과를 줄 생각이에요.
네. 아, 이쪽, 이쪽이요. 네. 아, 이쪽 부분 말씀하시는 거죠? 음.
네.
그러니까 저 이면도로에서 이렇게 바깥쪽에서 봤을 때 여기에 이렇게 구조물이 딱 들어가면 나 여기 건물 있어요 이렇게 <laughs> 보이는 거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그렇죠?
네.
어, 확실히 눈에 훨씬 더 잘 뜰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전엔 되게 숨어있는 건물이었다면 이제 바뀌고 나면은 존재감 되게 드러나는 그런 건물이 되겠네요.
네. 네, 네. 그리고 건, 이제 건물이 사 층짜리임에도 불구하고 도로면에서 봤을 때 이게 도로가 되게 좁으니까 건물이 사 층처럼 안 보여요.
네. 음.
근데 그 이유가 뭐냐면 사선 제한으로 건물이 지어져 있어요.
아. 네. 아, 이렇게 사선으로 돼 있는 거.
네. 그래서 사 층 그리고 옥탑 부분이 삼 층에 가려서 안 보이는 상황인 거예요. 그래서 건물이 좀 초라해 보이고, 요번에는 저희가 이제 그거를 극복하는 디자인으로 건물이 온전하게 어, 이 큰 건물이 제대로 다 느껴질 수 있는 디자인으로 저희가 계획 잡고 있습니다.
아이고. 음. 음. 네. 어. 네.
네.
아.
그리고 어, 일, 이 층은 이제 시원스럽게 통유리로 해서 먹거리를 중시하면은 단가 좋은 세입자가 들어오게 유도를 할 거고요.
음. 네.
삼, 사, 오 층은 노래방이든 마사지 샵이든 약간 그럴 수 있는 거리거든요.
어, 네. 음.
그래서 그 안에는 저희 잘 쓰는 기법 있잖아요.
네.
안에서는 개방감 있고 바깥에서는 아, 네, 가려지는, 그래서 영농 쌓기로 해가지고 그런 틀에 지금 계획을 잡고 있어요.
가려지는. 음. 음, 네. 그쵸.
네.
그러면 이제 또 어두울 때 또 답답해 보이지 않게 또 빛도 이렇게 나가니까 건물이 또 더 존재감 있게 빛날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맞아요. 네. 네, 맞아요. 말씀 잘하셨는데 영농 쌓기에다가 조명 쏴주면 효과가 되게 좋잖아요.
그쵸. 너무 예쁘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그거를 활용한 디자인으로 지금 계획 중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막 굳이 반짝반짝 이런 거 안 달아도 건물의 외관 디자인만 바꿔줘도 존재감을 드러낼 수 있는 거죠.
네, 맞아요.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대표님, 저희가 이제 건물의 어, 가치 변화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네. 네.
이렇게 오늘 말씀해주신 솔루션대로 진행하게 되면 건물 전후 어느 정도의 이제 변화가 있을까요?
네. 지금 불과 십 미터 바깥에 메인 도로는 밤이고 낮이고 하지 않-, 뭐 구분 없이 되게 뭐 유동인구가 굉장히 많은 지역이고요.
네. 네. 네, 맞습니다.
그거를 중심으로 해서 이 거까지 라인들, 지금 저희도 그 거까지 중에 하나라고 판단했을 때 바로 옆 블럭, 옆 블럭, 옆 블럭까지만 해도 야간에 유용시설들이 굉장히 활성화돼 있어요.
네. 어, 네. <laughs>
예.
오.
근데 요 라인이 조금 안 살아 있어요.
아, 여기 좀 죽어 있는데.
네, 근데 아시겠지만 이 건물은 살릴 일만 남았다.
네.
저희는 이런 건물 좋아하잖아요.
<laughs> 네, 그쵸.
더, 더 이상 나빠질 수 없는 건물.
없는 살릴 일만 남은, 네.
네, 그래서 이 라인은 이 건물을 통해서 살리게 될 거고, 제가 지금 뭐 구체적으로 뭐 전 얼마가 얼마가 될 거라는 거는 말하기 좀 어려운 단계인데, 바로 옆 라인 유흥시설 라인들이 뭐 건물 시세도 두 배, 그리고 뭐 권리금 같은 것도 몇 천만 원에서 몇 억씩 형성되어 있는 라인이에요.
네. 음, 네. 어. 와, 오, 엄청나네요.
네네. 네, 그래서 이 건물주분께서도 그 잠재력을 알고 이거를 구매하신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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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아, 판단을 진짜 잘하셨네요.
네, 그래, 그래서 지금 이거는 뭐 당장은 얼마라고 말씀 못 드리겠지만, 저희가 공사 완료 후에는 또 구체적인, 어, 드릴 수 있는데, 지금으로서는 그래도 뭐 제가 보기엔 진짜 두 배 이상의 효과를, 수익률을 거두시지 않을까.
네. 그쵸. 알려드릴 수 있으니까. 네. 어. 그쵸. 이미 이쪽 건너 건너 바로 옆에만 해도 똑같은 조건인데도 불구하고 가격 차이가 그 정도 난다고 하면 여기는 이제 리모델링 해서 더 좋아질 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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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아요. 네, 네. 네, 네, 맞아요.
그러면 뭐 비교가 안 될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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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더군다나 이제 이 거리가 살아나고 이 건물이 살아나면 이 뒤쪽에 있는 라인들도 자연스럽게 같이 어, 상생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자, 오늘 이렇게 해서요, 저희 이제 새로운 또 솔루션을 드리고 현장을 방문해 봤는데요. 어, 이와 같이 비슷한 또 의뢰를 가지고 계신 분들이 계시면 저희한테 편안하게 연락 주시고요. 저희는 또 다른 곳에서 또, 또 다른 솔루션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저희는 다음번에 인사드릴게요. 안녕.